와, 딱 봐라. 10도 없고, 아, 끝났네. 아. 여기서 안 주면은 금액을 조금 더 올리든가 진짜 빠져야 될 것 같은데. 아, 이거 참. 물 준 게 아까운데. 아, 물 준 게 아까워서 이게 참 일어나지도 못하겠고, 진짜. 미치겠다, 사람 진짜. 제이, 아, 막. 그림 안 맞기 시작하네. 악어. 그렇지. 자, 3열 J. 2열 10이나. 그렇지. 자, 1열 고릴라. 욕심인가 하는데. 아씨, 알파벳 내려오네. 코뿔소 안 나오나? 코뿔소. 다시 한번. 아씨, 끝나네. 금액 올리자. 아, 이거 15,000원 아니다, 이거. 18. 아. 자, 5스핀. 요것도 딱 두 번만 보자. 아, 금액 변동됐으면 무조건 두 번 봐야지. 없고. 오케이. 홍합. A. 조조하다. 1열 악어. 악어 가고. 3열 홍합. 그림 너무 크다. 아, 다시. 재규 없고, K 없고, A 없고. 와, 그림 개파이네. 한 번 더 봐야 되는데, 아, 재물을 주고 들어갈까? 스몰 번만 줘보자. J. 1열 K 없고. 이 봐라, 흐르네. 이 봐라. 와, 어이구. 아, 한 마리다. 아, 또 고릴라까지. 그만. 그만. 하이에나. K. 아, 마지막인데. 그림이 크게 맞지는 않는데, 지금 똥그림 빼고 있는 거 맞긴 한 것 같은데, 한 번씩 밖에 안 터진다. 큰 그림도 안 가고, J 봐라. 이런 건 돈 안 된다고. 아따, 이거는 돈 좀 됐겠다. 아.
아, 동그리만 얼추 좀 뺀 것 같은데. 자, 여기서 안 주면은 나갑니다. 나가고, 아, 진짜 토로 하면 더 죽이러 가야 되나, 씨. 와우, 5스핀에 1. 악어. 자, 홍황 밀리고 1열에 홍황 나와라. 그렇지. K. 그 다음 갈게. 1열에, 아, 까비. 1열 하이나 나왔으면 괜찮은데. 자, 10 가고. 다음 갈게 없잖아. 아씨. Q. 악어. 자, 이거 원.